안녕하세요. 리뷰립보입니다. 오늘은 어, 손님이 홍삼을 다려달라고 어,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약을 하고 가셔가지고 지금 그거를 이제 기계에, 홍삼 다리는 전용 기계에 지금 <clears throat> 세팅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 요 과정이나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이걸 좀 주문에 넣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뭐 무엇보다 분말로 먹는 게 제가 제일 좋다고 저번에 영상으로 찍어서 이렇게 올렸었지만, 분말을 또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렇게 달여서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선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다고 효능이 없는 것도 아니고 효능을 보시는 분들도, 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래서 또 선호하시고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장사하는 제 입장에서는 안 팔 수가 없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저도 좀 가끔 힘없을 때는 가루보다는 요것을 더 선호합니다. 가루를 먹으면 더 좋겠지만 좀 불편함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달여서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먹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주머니에 넣어서 이제 그거까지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이제 기계에 넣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 더 좋은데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하는 그런 것들을 아직 <laughs> 잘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그것까지만 주머니에 넣어서 어 이제 먹는 것까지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마치는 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단은 홍삼이에요. 이게 진짜 이 딱딱한 홍삼입니다. 이게 육 년근이고요. 다 검사가 돼 있고 육 년근에 이게 특대짜리예요. 특대짜리는 뿌리 개수가 열 개 이하짜리를 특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은 거의 기준이야 삼백 그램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몸통만 이제 담아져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고, 이제 요것만 넣어서 달였을 경우에는 맛이 쓴맛이 덜합니다. 이 인삼이나 홍삼은 이 쓴맛은 이 잔뿌리, 이 뿌리 쪽에서 많이 나와요. 뿌리 쪽에서 쓴맛이 나고, 몸통에서는 이제 몸통만 인삼을 먹어보면 단맛이 강합니다. 홍삼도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몸쪽에서는 쓴맛은 덜하고 이제 이 쓴맛, 이렇게 사포닌이 좀 더 이쪽에 뿌리 쪽에 많다고 하죠. 이 영양분을 흡수하는, 땅에서 흡수하는 그 부분이잖아요. 뿌리가. 특히 이 잔뿌리 끝에 부분으로 갈수록 더 이제 그런 것들이 강하기 때문에 쓴맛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이 뿌리와 함께 이제 넣어서 달여야 본연의 홍삼의 맛을, 온전한 홍삼의 맛을 낼 수가 있고, 본연의 그 홍삼의 효능을 어, 저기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거하고 항상 요거 한 백, 이것도 또 삼백 그램 똑같아요. 이것도 일 등급입니다. 일 등급이 이게 뿌리가 보면은 굵은 것들이 있어요. 포장에 이렇게 나오는 것들 보면 좀 중간 뿌리라고 해야 될까요? 몸통과 이 끝에 말고 그 홍삼의 인삼의 중간 부분 뿌리를, 그런 뿌리들을 모아놓은 것을 이제 삼 등급 정도로 해서 좀 더 이거보다는 저렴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중요한 게 보면 이 몸통은 홍삼이든 인삼이든 몸통은 굵을수록 더 비싸게 쳐요. 더 이제 좋은 걸로 이렇게 하는 반면 뿌리는 반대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가나, 가느달고 이제 끝으로 갈수록 이런 잔잔한 것들이 많을수록 더 등급이 높은 걸로 됩니다. 일 등급이고 마찬가지로 삼백 그램입니다. 이건 거의 기준이에요. 거의 삼백 그램 기준에서 검사품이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좀 보이, 그냥 이 상태로 잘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뜯어야 돼요. 이건 종이로 된 거라 뜯기가 쉽습니다. 캔으로 담아져 있는 것도 나오고 하고 하는데, 어, 그것도 좀 설명해 드리겠다. 이 캔에 들어있는 것들은 좋은 게 뭐냐면은 유통기한이 길어요. 근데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보면은 이것도 지암도 보면, 지암이라고 종이함도 보면은 이십구 년도까지예요. 이제 캔에 이제 깡통에 들어있는 건 더 이제 유통기한이 길죠. 근데 그 안에 소비를 하고도 남아요. 이거는 종이함이라고 나쁜 게 아니라 이제 이 저기 뭐야 깡통에 들어가 있는 게 좀 더 보관하기나 그런 것들이 더 좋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죠. 이 종이함보다는 그런 게 있고, 그런 건 있어요. 좀 이제 이건 기타 홍삼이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홍삼을 이제 만드는 그쪽 기준에서는 제일 이제 밑에 등급으로 치는데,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양삼이 있고 또 뭐 지삼, 천삼 뭐 그렇게 보통 따져요. 천삼은 그냥 엄청 비싸게 이제 취급을 해서 뭐 정관장이나 그런 데서 나오는 것들은 엄청 비쌀 겁니다. 거진 다 중국으로 넘어가는 걸로 있어요. 이제 중국에, 중국에 이제 갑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고려인삼을, 고려홍삼을 워낙 그 그쪽 분들이 좋아해서 이제 그쪽으로 거의 다 이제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구경 못 해봤는데 저는 인삼, 건삼, 말린 인삼만 이렇게 깡통에 이렇게 포장된 일 등급 천삼, 그거는 이제는 취급해 봤어요. 지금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홍삼을 만든 그 천삼, 예, 그거는 천삼으로 홍삼을 만든 그 제품들은 저는 본 적은 없는데, 그것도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거진 중국 쪽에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기타 홍삼이라 이제 제일 이제 등급이 낮은 이거나 천삼까지 뭐 가더라도 과연 그 가격에 그 정도의 차이에 영향이 있을까? 이제 돈 많은 분들은 같은 양이라더라도 돈이 많으니까 이제 좀 더 좋은 걸 먹고 싶어서 그 천삼이나 뭐, 뭐 좀이라도 높은 뭐 지삼이나 양삼을 먹는다지만, 뭐, 뭐 저도 그렇고 그냥 굳이 그 비싼 거를 먹었을 때 그정 그 값어치를 할까 싶은 그런 것들을 저는 굳이 먹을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홍삼으로 나온 거고 검사품이고 충분히 효능이 있다. 그거보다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질까 저도 의문이에요. 저도 뭐 그렇게 차이는 없을 거라고 봐요. 예. 돈 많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이제 그런 제품들이라고 봐야겠죠. 뭐 돈 많으면 뭐 그거 먹는 게 좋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충분히 또 좋고 이것도 충분히 비싸잖아요. 네, 홍삼도 비쌉니다. 이런 기타 홍삼도 비싸잖아요. 열, 이만 원도 아니고 몇만 원씩 하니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몸통만 있는 거예요. 보통 요, 요런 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들을 기타 홍삼으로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기타 이제 아까 뿌리 잔뿌리 있죠? 그건 이제 굵은 뿌리만 모아가지고 요런 거, 요, 요런 부분을 잘라진 부분들이 이제 삼 등급으로 해서 포장돼서 나와요. 그거보다는 일 등급짜리가 훨씬 맛이 좋다. 이제 쓴맛이 강한 거죠. 사포닌이 훨씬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꼭 반드시 이건 넣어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홍삼 맛도 나고 효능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요겁니다. 요것을 이제 지금 뭐 세보진 않은데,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뿌리네요. 아홉, 어떻게 딱 맞췄네. 열 뿌리짜리입니다. 네, 특대 육 년근이고요. 검사된 거요. 확실히. 요거를 이제 주머니에 호주머니에 넣을 건데요. 부직포 주머니입니다. 여기에 넣어서, 자, 여기 보면은 항상 이 홍삼 제품들은 안에 항상 이 방부제, 방습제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항상 빼야 됩니다. 가리면 안 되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넣고 넣, 넣, 예, 넣었습니다. 넣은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뿌리 넣을 거예요. 뿌리 안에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방습제가 잘라내고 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더 선명하게 보이죠? 아주 잘 자랍니다. 이제 가느다란 뿌리들 거의 다 끝에 부분이에요. 이 끝에 부분에서 이제 땅에 그런 좋은 영양소를 다 흡수하는 부분이라 상당히 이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이것 나름대로 음, 좋은 효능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제 이것도 같이 넣겠습니다. 책상은 미리 다 닦았습니다. 닦고 진행하고 위생상으로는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음, 빵 필요없는데 어쨌든 그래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솥을 내리면 이제 두 박스를 뽑아요. 저 같은 경우에 두 박스를 뽑고, 기간은 원래는 그 기계 기준에는 삼 일이에요. 삼 일이면 칠십이 시간이죠. 칠십이 시간인데, 근데 이게 기계를 이제 세팅을 구십구 시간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사 일이 넘습니다. 사 일을 오버하는데 저는 그냥 구십구 시간 둬요. 그래서 사 일을 오버시키고 오 일째 되는 날 저는 뽑습니다. 포장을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삼 일 포장, 어, 달인다고 해서 더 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또 그 건더기를 물에 새로 물을 넣고 다시 넣어서 또 달이면 또 나와요. 많이 나오진 않는데 이제 재, 재탕 개념이죠. 그렇게 하면 또 나오기 때문에 삼 일은 좀 아깝다, 사 일을 둬야겠다는 그런 생각에 그렇게 해서 이제 뽑아드려요. 저로서는 기계도 더 이제 무리가 다 가는 거고, 이제 좀 더 이제 어 뭐 저한테 뭐 좋은 건 아니죠. 기계가 더 좀 더 고장이 빨리 일어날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좀 더 제가 이제 만드는 제품이 이제 차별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손님들한테 좀 더, 더 제가 오시는 분들이 더, 어, 효능을 잘 이제 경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처음부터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효능을 보면은 저도 좋거든요. 네, 이제 뭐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한번 오셨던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또 꾸준하게 또 오십니다. 좀 비싸서 그렇지 이제 열만 되면 더 이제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 많아요. 이제 그래서 예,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거는 뭐 홍삼의 효능들은 워낙에 뭐 알려드리는 것들이 많고 그래서 뭐 찾아보면 워낙에 많은데, 뭐 진짜 일단은 면역력이죠. 뭐 면역력 같은 거 올려주는 게 너무 이제 크고, 뭐 기운 없을 때 그럴 때 저도 한, 가끔 하나씩 먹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면 확실히 좋아요. 이제 열 많은 분들이 가끔 이걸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인삼보다는 확실히 괜찮습니다. 인삼보다는 열 많으신 분들이 그렇게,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아주 심한 분들은 조금 그거는 좀 양을 줄인다든가, 뭐 한 번에 먹을 거를 뭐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드신다든가, 그리고 드시는 양들은 이제 하루에 한 포, 한 제가 담는 게 팔십에서 구십 밀리리터거든요. 그걸 이제는 한 포로 따지는데, 그걸 이제 아침에 한 번 드시고 저녁에 한 번 드시고 이렇게 두 포를 드시던가, 아니면은 하루에 한 포, 그리고 열 많으시고 그러신 분들은 그 한 포를 마저도 아침 저녁으로 나눠 드시. 네, 영상이 끝부분에 좀 잘렸죠. 예, 전화가 오는 바람에 영상을 마무리 짓질 못했습니다. 그때서 거의 막바지였는데 좀 아쉬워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서 거기 한번 어, 그 영상을 연결하는 방법을 좀 배워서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한 거예요. 지금 두 솥을 한 번에 세팅했습니다. 한 솥은 손님 거고, 또 한 솥은 제가 이제 뽑아놓고 파는 거를, 그것도 마찬가지 육 년근이에요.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박스씩 해서 총 네 박스를 이제 오 일 뒤에 뽑을 겁니다. 예, 구십구 시간을 세팅한다고 했잖아요. 사 일을 더 두는 건데 지금 시간이 벌써 육 분이 흘렀네. 이제 밑에 게 시간이야. 남은 시간 구십팔 시간 오십사 분, 그리고 온도는 지금 사십오 도까지 올라갔네요. 방금 전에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 이건 삼십구 도네요. 시간은 똑같이 구십팔 시간 오십사 분이 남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닌 겁니다. 온도는 아마 팔십오 도에서 언저리에서 팔십육, 팔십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홍삼은 끓이면 안 됩니다. 끓이면은 사포닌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홍삼은 인삼과 달리 달이지 않고 이렇게 우러내는 형식으로, 예, 적외선 추출을 합니다. 예, 적외선, 적외선을 쬐서 이렇게 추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걸리죠. 대신 사포닌이 많이 남고 그래서 예, 좀 더 효능이 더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까다롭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끓이면 금방 나올 텐데 그 대신 사포닌이 많이 사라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외선으로 저온 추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포장하기 바로 전에 한번 팍 끓이고 바로 포장을 해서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손님이 홍삼을 달여달라는 그 예약을 하신 덕분에 이렇게 영상을 또 어, 세팅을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뷰, 리뷰 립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